제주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육 번 무한도전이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앞서 나옵니다. 일마신차 앞서 있는 육 번 무한도전, 안쪽에서는 일 번 흑룡정복이 맞서고 있습니다. 육 번 무한도전과 일 번 흑룡정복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에 삼 번 장타공주가 삼 위권, 바깥쪽에 사 번 일대명성과 칠 번 돌격이 바깥쪽 따라붙는 가운데 이 번 쌍용검과 팔 번 태흥바람도 하위그룹 형성해 있습니다. 바깥쪽 육 번 무한도전과 안쪽에 일 번 흑룡정복 두 마리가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 삼 번 장타공주가 삼 위로 따라붙고 바깥쪽 사 번 일대명성이 사 위로, 팔 번 태흥바람이 서서히 순위를 끌어올리는 가운데 계속된 선두 안쪽에 일 번 흑룡정복과 육 번 무한도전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섭니다만 삼 번 장타공주가 앞서기 시작합니다. 일 번 흑룡정복을 위협하는 삼 번 장타공주 두 마리 격차 좁혀집니다만 바깥쪽에서 사 번 일대명성도 만만치 않습니다. 아직까지 선두 지켜내고 있는 안쪽 일 번 흑룡정복과 바깥쪽 추격하는 사 번 일대명성입니다. 일 번 사 번 두 마리 격차, 아직까지 이마신차 여유가 있는 일 번 흑룡정복입니다. 사 번 일대명성이 추격합니다. 일 번 사 번 두 마리 격차 좁혀지면서 일 번 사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이 번 쌍용검까지 일 번 흑룡정복이 결국 지켜내면서 사 번 일대명석의 추격을 뿌리쳤습니다. 이번 경주 초반부터 앞서 있었던 일 번 흑룡정복, 초반부터 안쪽 선행으로 마지막까지 버텨내는 걸음을 보여줬습니다. 일 번 흑룡정복과 사 번 일대명성 두 마리가 앞섰고 이 번 쌍용검이 삼 위로, 삼 번 장타공주가 삼 위였습니다. 사 위였습니다. 이번 경주 일 번, 사 번, 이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제주의 일 경주 팔백 미터로 펼쳐졌던 빠져나오면 출발하겠습니다.
팔백 미터 제주마 육 등급 경주 제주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말들이 출발이 좋았습니다. 팔 번 옥석과 칠 번 영웅우상 출발대 이탈이 빨랐습니다만 안쪽에 이 번 제일강자가 안쪽 자리 내어주지 않으면서 칠 번 영웅우상은 이 위권 밀려납니다. 삼 번 은하왕자가 삼 위로 안쪽에 일 번 수은등이 사 위권, 오 번 얼룩전사가 오 위에서 사 위까지 도약해 나오고 하위 그룹 세 마리 팔 번 옥석과 육 번 청룡팔부, 안쪽에 사 번 파워리더입니다. 선두는 안쪽 이 번 제일강자입니다. 반마신 찹서 있는 이 번 제일강자, 격차를 좁혀내는 칠 번 영웅우상입니다. 두 마리가 어깨를 맞대고 있고 삼 번 은하왕자가 삼 위로 바깥쪽에서 오 번 얼룩전사가 사 위권 따라붙는 가운데 바깥쪽 팔 번 옥석 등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번 제일강자 여전히 안쪽에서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. 칠 번 영웅우상이 이 위권, 그러나 걸음이 조금씩 무뎌지는 사이 안쪽에서는 사 번 파워리더, 바깥쪽에서는 삼 번 은하왕자가 빠르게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번 제일강자, 바깥쪽에서 삼 번 은하왕자가 치고 나오면서 이 위권까지 도약했고 오 번 얼룩전사와 사 번 파워리더 두 마리의 삼 위권 접전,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말 삼 번 은하왕자가 이 위 붙였습니다. 이 번 제일강자, 삼 번 은하왕자, 오 번 얼룩전사까지. 이 번 제일강자는 단독 선두였습니다. 두 살짜리 수말 이 번 제일강자. 이번 경주 초반부터 끝까지 앞서 있었습니다. 이 번 제일강자 압도적인 관심을 받았고 거리차 크게 벌린 채로 단독 선두. 삼 위로 올라섰던 삼 번 은하왕자와 데뷔전이었던 오 번 얼룩전사가 삼 위였습니다. 칠 번 영웅우상, 사 번 파워리더, 그 뒤를 따랐던 팔백 미터 제주마 육 등급 경주. 이 출발 보조위원들 빠져나오면 제주의 삼 경주 시작합니다. 제주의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제주마 오 등급 경주 구백 미터 경주로 펼쳐집니다. 고른 출발 속에서 바깥쪽 말들의 움직임이 좋습니다만 한가운데 사 번 붉은 등불과 안쪽 삼 번 등고잡이, 일 번 탐라비상까지 안쪽 세 마리가 먼저 선두그룹 형성합니다. 바깥쪽 사 위로 따라붙는 구 번 서부두, 뒷선에서는 팔 번 행운열차와 육 번 가온빛, 오 번 애조로까지 따라붙습니다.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 칠 번 리듬 해피입니다. 십 번 신발진과 이 번 하늘천까지 최하위로 달리는 가운데 사 번 붉은 등불과 삼 번 등고잡이, 일 번 탐라비상 세 마리가 여전히 어깨를 나란히 한 채로 선두그룹 팽팽하게 세 마리가 맞붙고 있고 육 번 가온빛과 안쪽 오 번 애조로 두 마리가 사, 오 위권, 구 번 서부두가 육 위권 달리고 있습니다. 칠 번 리듬 해피도 속속 격차를 좁혀내면서 직선주로에서 아직까지 선두 지켜내고 있는 세 마리의 말들, 그러나 사 번 붉은 등불은 여전히 걸음이 조금씩 무뎌지고 삼 번 등고잡이가 조금씩 걸음을 내면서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습니다. 삼 번 등고잡이, 일 번 탐라비상 이, 삼 위권 밀려나고 사 번 붉은 등불 추격합니다만 육 번 가온빛과 안쪽에서 파고드는 십 번 신발진도 만만치 않습니다. 삼 번 등고잡이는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습니다. 이 위권 올라서는 십 번 신발진과 육 번 가온빛, 팔 번 행운열차도 여기에 가세하면서 육 번, 십 번 두 마리가 이 위권 접전을 펼쳤습니다. 이번 경주 단독 선두 굳혔던 삼 번 등고잡이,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삼 번 등고잡이가 단독 선두로 결승선 통과해 나갔고, 결승선을 통과할 때 접전을 펼쳤던 육 번 가온빛과 십 번 신발진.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십니다. 육 번 가온빛이 조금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. 안쪽 십 번 신발진이 삼 위로, 팔 번 행운열차도 바깥쪽에서 걸음을 내봤습니다만 사 위에 그쳤던 이번 경주. 이제 곧 출발합니다. 제주마 오 등급 경주 천 미터 제주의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십 번 우아한 질주의 출발이 빨랐습니다만 안쪽에 이 번 진면목이 안쪽 자리를 꿰차면서 바깥쪽 십 번 우아한 질주 이 위권 밀려납니다. 일 번 운주자랑과 육 번 동부파이터가 삼, 사 위권 따라붙고 칠 번 질풍태양과 팔 번 북문대로, 구 번 대기원까지 중위권 형성해 있습니다. 오 번 고품격이 하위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. 삼 번 최강터보와 최하위로는 사 번 라이덴이 달리는 가운데 이 번 진면목이 단독 선두 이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육 번 동부파이터 이 위로 따라붙고 십 번 우아한 질주가 바깥쪽 삼 위로, 안쪽에서 칠 번 질풍태양과 안쪽 일 번 운주자랑까지 사, 오 위권 유지하는 가운데 구 번 대기원도 속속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이 번 진면목이 아직까지 단독 선두 지켜내면서 육 번 동부파이터의 추격을 받습니다. 바깥쪽 십 번 우아한 질주 여전히 이, 삼 위권 바깥쪽에서 유지하고 있고 칠 번 질풍태양도 격차를 좁혀내면서 직선주로에서 이 번 진면목이 아직까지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만 육 번 동부파이터가 추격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안쪽으로 기대는 모습을 보이는 육 번 동부파이터 안쪽으로 경로를 바꾸면서 이 번 진면목을 추격하고 바깥쪽에는 칠 번 질풍태양도 올라서 있습니다. 칠 번 질풍태양, 이 번 진면목을 추격하는 가운데 칠 번 질풍태양과 이 번 진면목 두 마리 격차 좁혀지고 있습니다만 안쪽 육 번 동부파이터는 삼 위까지 밀려납니다. 이 번 진면목을 따라잡을 듯 칠 번 질풍태양, 그러나 이 번 진면목이 지켜냅니다. 이 번 칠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삼 위권 다툼에는 일 번 운주자랑이 종반 육 번 동부파이터를 넘어서면서 이번 경주 육 번 동부파이터 순위가 조금씩 밀려나기 시작하면서 삼 위권 역시 경합이었습니다. 이번 경주 결국 선두 지켜냈던 이 번 진면목, 천 미터에서 펼쳐졌던 제주마 오 등급 경주 결승선 통과하는 화면 보십니다. 이 번 진면목과 칠 번 질풍태양, 삼 위권 다툼 육 번 동부파이터가 결국 안쪽에서 일 번 운주자랑의 위협.
승부를 펼치겠습니다. 출발선 정렬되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의 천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오경주 아홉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안쪽에서 일 번 마마골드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이 위권 바깥쪽 육 번 선봉장사, 외곽으로 십 번 백록천주가 근석의 삼 위권, 안쪽 선입권에 차분하게 사 위권 사 번 예선과 그 바깥쪽 오 번 팔팔호가 중위권 형성했고 하위권에 팔 번, 삼 번, 이 번, 구 번 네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선두 육 번 선봉장사 박재희 기수 이마신차 먼저 앞서 나갑니다. 안쪽 차분한 전개 속 이동준 기수 일 번 마마골드, 바깥쪽 십 번 백록천주가 반마신차 이 위권 등장해 나오고 있고 육 번, 십 번, 일 번 그들을 오 번, 사 번, 팔 번, 이 번 순으로 순위 연결되어 있습니다. 삼 코너 곡선을 벗어난 안쪽 육 번 선봉장사 반마신차, 바깥쪽 곽석기세 십 번 백록천주, 인코스 일 번 마마골드 계속해서 차분하게 안쪽 자리를 파고들고 있고 바로 뒤편 오 번 팔팔호 일마신차 사 위권 유지합니다. 육 번, 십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, 팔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육 번 선봉장사 바깥쪽 십 번 백록천주, 안쪽에서는 일 번 마마골드가 근소하게 삼 위권 밀려있고 다시 한번 바깥쪽 오 번 팔팔호와 뒤편에서 팔 번 특급열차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백록천주 반마신차, 안쪽에서는 육 번 선봉장사 팽팽하게 일 번 마마골드, 그 뒤편 이 번 소황산까지 사 위권 노립니다. 선두 십 번 백록천주 국측에 나섰고 곽석기세 십 번 백록천주, 이 위권 오 번 팔팔호, 안쪽 일 번 마마골드 순입니다. 선두 십 번 백록천주, 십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, 십 번, 오 번, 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지난 경주 오 등급 경주에서 곽석 기수와 함께 준우승을 기록하면서 이번 경주 기대를 모았던 삼 세 암말 십 번 백록천주 곽석 기수와 함께 좋은 호흡으로 안쪽에서 앞섰고 이 위권에서 강력하게 오 번 팔팔호에게 도전을 받았습니다. 안쪽에서 끝 네, 채웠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의 천백십 미터 제주의 금요경마 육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도 안쪽에서 일 번 바로고, 바깥쪽 사 번 색달미소, 한가운데서 오 번 천황우까지 빠른 출발 일 번 바로고와 이 번 황해비천이 앞서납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 전현주 기세 삼 세 거세마, 이 번 황해비천이 선두에 나섰고 바깥쪽 오 번 천황우, 안쪽에서 일 번 바로고까지 선두권에 네 마리가 뭉쳐 있습니다. 일 번 바로고와 바깥쪽 이 번 황해비천 반마신차, 삼 위권 바깥쪽 삼 번 천하비상과 외곽으로 오 번 천황우, 안쪽에서 차분하게 육 번 당산보스가 계속해서 인코스를 선점하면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, 사 번, 오 번 그들을 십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 순으로 순위 연결되어 있습니다. 삼 골 돌면서 선두는 일 번 바로고 일마신차, 바깥쪽 전현주 기세의 이 번 황해비천 단독 이 위권, 삼 위는 외곽으로 삼 번 천하비상과 인코스 육 번 당산보스 사 번 색달미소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사, 오 위권 형성합니다. 선두 일 번 바로과 격차 좁혀는 이 번 황해비천 반마신차 격차 좁혀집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, 사 번, 칠 번 순으로 사 코 선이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일 번 바로과 바깥쪽 이 번 황해비천, 외곽으로 삼 번 천하비상이 근소하게 삼 위권 밀려있고 다시 한번 안쪽 사 번 색달미소가 기회를 노립니다. 선두 일 번 바로고를 위협하는 바깥쪽 이 번 황해비천, 그 안쪽을 파고들고 있는 사 번 색달미소와 이 위권 대혼전 속 구 번 천지태양, 바깥쪽 칠 번 소초가 앞서 시작합니다. 선두권 다섯 마리가 앞선 가운데 선두는 일 번 바로고 반마신차, 안쪽 구 번 천지태양과 다시 한번 외곽으로 칠 번 소초 장우성 기수, 칠 번 소초 안쪽 사 번 색달미소, 사 번, 칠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, 칠 번, 일 번, 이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한영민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췄던 사 번 색달미소와 거침없이 추격전에 나섰던 칠 번 소초, 그리고 임재강 기수의 일 번 바로고, 선두권에 네 마리가 뭉쳤습니다. 안쪽 사 번, 칠 번, 칠 번, 사 번 두 마리 말, 그리고 가장 인코스 일 번 바로고와 이 번 황해비천이 삼, 사 위권 접전을 펼치면서 네 마리가 결승선에 뭉쳐 들어왔던 경주였습니다. 선두말 칸을 채웠습니다. 제주마 삼 등급 말들의 승부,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
경주 천백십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칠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 안쪽에서 이 번 바다황제, 바깥쪽 칠 번 대명성과 팔 번 추적자 빠른 출발로 칠 번, 팔 번, 십 번, 구 번 네 마리가 앞섭니다. 선두는 안쪽 칠 번 대명성과 외곽으로 십 번 세기등극이 앞서 나왔고, 안쪽 차분한 전개 속 팔 번 추적자가 근소하게 삼 위권, 그 뒤편 구 번 서부여걸과 함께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삼, 사 위권 형성했고, 중위권 안쪽 이 번 바다황제가 오 위권 따라붙습니다. 선두 칠 번 대명성 사세 한 말, 전현주 기세 칠 번 대명성과 바깥쪽 타조 김홍건 기세 십 번 세기등극 두 마리가 먼저 앞서면서 삼 코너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이마신차주에서 삼 위권 뭉쳐있는 팔 번 추적자, 대각선 바깥쪽에서는 구 번 서부여걸이 근소하게 사 위권, 오 위권의 이 번 바다황제와는 이마신차 벌어졌고, 중위권 바깥쪽 육 번 절대자와 하위권의 오 번, 삼 번, 일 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삼 코너 곡선 안쪽에서는 칠 번 대명성과 머리차 접전, 십 번 세계등극 근소하게 이 위권까지 칠 번, 십 번, 팔 번, 구 번, 이 번, 육 번 순으로 사 코너 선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칠 번 대명성과 바깥쪽 십 번 세계등극 두 마리의 경합과 외곽으로 팔 번 추적자, 다시 한번 안쪽에서는 이 번 바다황제까지 삼 세 수마리 앞서나기 시작합니다. 선두 칠 번 대명성을 위협하는 바깥쪽 이 번 바다황제, 이번 경주 관심마, 안쪽 일 번 수월용사까지 팽팽한 가운데 종반 세 마리 삼 파전입니다. 안쪽 칠 번 대명성과 다시 한번 이 번 바다황제, 삼 세 수말 한영민 기세 이 번 바다황제가 순식간에 바깥쪽에서 안쪽 칠 번 대명성도 팽팽합니다. 칠 번, 이 번, 이 번, 칠 번, 이 번, 칠 번, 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이번 경주 이십 주 만에 출전이었던 삼 세 수말 터보킹과 청금산의 자마 한영민 기수와는 이번 경주에서 첫 호흡을 맞췄습니다. 이 번 바다황제, 팽팽했던 칠 번 대명성과의 승부, 결승선 통과 직전까지 이어졌고 격차 크게 벌어지면서 삼 위권에서는 가장 안쪽 일 번 수월용사가 단독 삼 위로 세 마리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경주였습니다. 선두말의 주파 기록은 일 분 삼십삼 초 플랫. 천백십 미터 칠 경주 경주 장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
경주 천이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마지막 레이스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주변 선두 안쪽에서 일 번 광해청명, 바깥쪽 이 번 세용지마, 삼 번 강한 능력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오 번 네 마리가 앞섭니다. 선두는 삼 번 강한 능력과 안쪽 일 번 광해청명 두 마리가 앞섰고, 가운데서 오 번 흥국강타까지 빠르게 삼 위권에 등장해 나오면서 삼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 그들을 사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 순으로 초반 순위 전개되고 있습니다. 결승선 건너편 뒤 직선주로 안쪽 삼 번 강한 능력과 바깥쪽 오 번 흥국강타가 맞서있고, 오 번 흥국강타가 빠르게 선두에 나서면서 이마신차 거리차를 벌려나갑니다. 박성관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는 오 번 흥국강타와 안쪽 삼 번 강한 능력, 바로 뒤편 일 번 광해청명과 이 번 세용지마가 빠르게 이 위권까지 도약해 나서면서 오 번, 일 번, 이 번 그들을 삼 번, 육 번, 사 번 순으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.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나는 안쪽 오 번 흥국강타 일마신차, 바깥쪽 일 번 광해청명 삼십이 주 만에 출전, 바깥쪽 이 번 세용지마 십삼 주 만에 출전입니다. 오 번, 일 번, 이 번 그들을 삼 번, 육 번, 사 번 순, 선두 오 번 흥국강타가 계속해서 인코스를 선점하면서 일마신차 여유가 있고, 그 뒤편 일 번 광해청명과 빠르게 움직이는 나윤영세 이 번 세용지마가 외곽으로 앞서 나오면서 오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관심마 오 번 흥국강타, 바깥쪽 일 번 광해청명, 안쪽에서는 삼 번 강한 능력이 움직이면서 이 위권에 네 마리가 뭉쳐있습니다. 선두 오 번 흥국강타, 바깥쪽 사 번 육탈왕자 전현준 기수, 외곽으로 육 번 용촌호우까지 오 번, 사 번, 육 번 외곽쪽 칠 번 더 빠르게까지 앞서기 시작합니다. 안쪽 오 번 흥국강타 일마신차, 바깥쪽 사 번 육탈왕자와 삼 위권에서 칠 번 더 빠르게 안쪽 육 번 용촌호우 팽팽한 가운데 선두 오 번 흥국강타, 오 번, 사 번, 육 번, 칠 번, 오 번, 사 번, 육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에서 안쪽에서 선두로 오 번 흥국강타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었고, 이 위권에서 빠르게 격차를 좁혀왔던 세 마리 말 강력한 도전이었습니다. 오 번 흥국강타가 결국 선두를 끝까지 지켰고